더 가, 더 가. 더 빨리 가야 돼. 아직 레드 존 방금 생긴 거라 빨리 가면 괜찮음.
박지만 마.
어!
What's body gotta What's body gotta do?
발할라로 떠라 이거지. 발알라.
그 악바르.
알라라 악바르.
이쪽 가보신 분?
한 번도 안 가본 것 같은데 저기?
네, 없죠.
나 여기, 나 여기,
전 많이 가봤지만.
비비 넌 가봤니?
나 여기, 어, 한 번 가봤어.
역시 고인물.
네?
백화도 가봅시다. 한국인은 Let's go.
낚시 오지죠?
<laughs> F 누를 뻔. F 누를 뻔했네.
어, 진짜 내리네.
다행히, 다행히 짱깨가 반이라서 잘 안 내리죠?
여친 없으면 내리기.
가자!
<laughs>
음, 짱깨라고 중국어도 그렇게 Made in China식으로 하시면은
아, 그쪽이구나.
중국어를 made in China식으로 한다고?
어, 짝퉁 존나 하고 <laughs> 짝퉁 짝퉁 중국어.
이쪽에 사람이 있어요.
그 집 안에요?
있는 것 같아요.
<laughs> 왜, 왜 자꾸 확신이 없어요? <laughs> 코르님은 확신이 없어.
아직까지 자아, 아직까지 자아가 완벽하게, 어우 씨, 자아가 완벽하게 설정되지 않았지.
안녕하세요. 여기 미니 있는데 드실래요? 가방을 구해서 가야 되는데 저거를.
차 지금 차 안 타고 보트 타고 다니거든요. 저는 이쪽을.
제 근처에, 제 근처에 발소리.
저기 버스. 버스로는 지금 출발해야지 도착할 수 있을 텐데.
제 근처에 발소리 개 많이 들려요.
이쪽으로 오세요.
아니, 제 근처에 들린다니까 어떻게 글로 가라 그래요.
음, 아, 찾았다. 어디 있는지.
빨리 이쪽으로 뛰어오시는 게. 저기 걸렸다.
위치기 갑니다.
세대.
어우,
뭐야? 몇 명이서 쏘는 거야? 저도 한 명. 아, 쏜다. 나 쏘지 마. 미안해. 저거 템파밍 하고 올라갑시다. 왜 다 바로 내려갔나?
한 명 죽였고요.
예, 저 사람 킬할 동안 나 템파밍 해야지.
오케이.
킬했어?
아, 둘 다 죽였어.
오케이, good, good.
응. 제가 그래갖고 걱정을 안 한
Good.
그 빅비
거죠. 근데 이, 이 지역이 끝쪽이라서.
야, 저기 사람 있는데?
죽여요?
어디?
저 도로 따라 오토바이. 도로 따라 오토바이 있었잖아. 우측으로 꺾어져서 마을 쪽으로 내려갔어.
그래?
왜 내려갔지? 아, 쟤 살아남은 애 한 명 아님?
안녕히 계세요.
아닌데 우리 세 명 죽였잖아. 같이 가요.
알았어요. 알아, 알았어요.
아니,
어, 오토바이다. 아, 잠깐만.
아, 하나. 엄마야 자기장 아니면 저건
오케이, 갑시다.
가자, 가자.
먹는다.
가자, 타. <laughs> 타, 가자. 아이씨, 미친.
저 오토바이 탈게요. 아니, 같이 가요. 기다려요.
뭐야, 쟤 아직 죽었, 살아있네? 에헤이. 어, 나 죽는다, 나 죽는다.
누가 나 쏜? 왜요?
어, 나 잘못해서. 아!
이제 진통제 빠시고 오토바이 제가 운전해야 되고.
아, 아, 뭐야, 왜. 아, 또 버그. 또 버그 걸렸어. 아, 또 버그 걸려가 또 다쳤네.
이거 타도 돼요?
갑시다.
이거 너, 아, 멀어. 이거 저희 가다 죽겠는데요? 저기 죽었는데요?
기름아, 살리, 살려야, 살려야 될 것 같아?
죽었다. 아니?
아니요?
아니, 아니야, 아니야. 갑니다!
강 달려! 차 터진다. 내려!
후, 후.
내려! 내려!
안 내려도 될 것 같았는데?
엎드려.
안 내려도 될 것 같았는데?
나 죽는다.
음,
쟤네도 어차피 죽는 애들인데, 지금, 어, 우리한테 지금
그러니까.
아, 저, 저.
화풀이 하는 거 아니야. 어, 아이씨, 죽네 하면서 화풀이 하는 거 아니야, 지금.
우리
괜히 내렸네.
오토바이에 불났는데, 근데, 지금?
괜찮아, 괜찮아.
안녕하세요.
어, 야, 터진다. 나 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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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
Hello, hello, hello.
왜 불나?
터진다.
터져?
어, 터진다, 내려.
붕대 좀.
근데 거기 레드 존인 거 안 까먹으셨죠?
왜 레드 존이야? 제가 한 번만 더. 붕대 한 번만 더.
이거 레드 존 사람만 한 판 더.
한 번 더 박으면 터져.
어, 알았어.
피가 없어.
조심할게. 어, 일단 <laughs> 들어왔고.
오케이, 끝.
더 가, 더 가. 더 빨리 가야 돼. 아직 레드 존 방금 생긴 거라 빨리 가면 괜찮음.
박지만 마.
어!
먼저 차 타서 죽었어.
<laughs>
<laughs> 아파도. 이거
야, Final Destination이었다.
어떻게 하실 거예요?
어, 좋았다!
와, 멋있는 마무리.
멋있었다!
이걸로 끝이에요?